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는 우리 국가를 완전히 거듭나게 하는 그런 선거가 될 것입니다. 그때는 대한민국의 대통령 선거는 대통령 선거 직전에 나오게 되는데 저는 몇 년 앞서서 대통령이 후보가 되었습니다. 오늘 팔 일오 날 대통령 후보가 되었으니까 반드시 우리 국민이 가계부채에서 해방되도록 우리나라 기업이 잘 살고 경제가 살아나는, 제일 먼저 국민의 가정경제를 최우선으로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의 다음 이십 대 대선에 대통령으로 당선되겠습니다. 허경영 이십 대 대통령 후보로 국가혁명당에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대통령의 다음 이십 대 대선에 대통령으로 당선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십 대 대통령 후보 허경영 당대표께서 대통령 후보 수락 연설을 청해 듣겠습니다.
국가혁명당, 국가혁명당의 창당에 오늘 대표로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가혁명당은 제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국가혁명당은 국민배당금당입니다. 맞습니까? 국가혁명당은 국민의 천사백조 가계부채를 해결하는 정당입니다. 국가혁명당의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국가혁명당의 또 다른 이름은 뭡니까? 세계통일실현당입니다.
국가혁명당은 연애, 결혼, 생일, 사망 모든 관혼상제를 함께하는 공영제 당입니다. 수능제도를 폐지하고 금융실명제를 폐지하고 또 폐지가 열 개가 있죠. 김영란법도 폐지해서 우리의 시급한 가계 가정경제를 살리는 국가혁명당은 리모델링하는 우리나라에 있는 기성정당들이 아닙니다. 어, 국가혁명당은 대한민국을 더 이상 뜯어고치지 않습니다. 완전히 헌법 기능을 정지시키고 새로운 헌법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혁명하고야 말 것입니다. 대통령의 다음 이십 대 대선에 대통령으로 당선되겠습니다. 국회에서 맨날 법이 쏟아져 나와도 국민에게 필요한 법은 단 한 개도 본 적이 없습니다. 국가혁명당은 이러한 썩은 정치제도를 바꿔서 어느 정치인, 어느 정당, 어느 대통령도 욕하지 않으면서 정책 삼삼 공약으로 세상을 바꾸면서 대한민국도 하나가 되고 아시아도 하나가 되고 세계도 하나로 통일되는 국가혁명당이 되겠습니다. 대통령의 다음 이십 대 대선에 대통령으로 당선되겠습니다. 우리 국민이 해결하지 못하는 한 집 건너 나이 사십, 오십에 시집장가를 못 가는 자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가정이 수두룩합니다. 나는 국가 결혼부를 만들어서 결혼부 장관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결혼하지 못한 사람들을 신속히 결혼을 시켰습니다. 앞으로 이천십 년 이후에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의 인구가 보존은 되겠지만 이천삼십 년부터는 인구가 급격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감당할 수 없는 국가가 됩니다. 대통령의 다음 이십 대 대선에 대통령으로 당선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 십 년 후에는 곤두박질 치게 됩니다. 인구가 이천삼십구 년부터 우리나라 인구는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부동산 값이 두 배, 세 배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미래 경제를 한 개도 모르는 정치인이 지금 부동산 시장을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이 엄청난 대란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이 땅에 있습니까, 여러분? 있습니까? 있습니까? 교육혁명, 수능 폐지 아시죠? 수능은 왜 폐지하느냐? 한국 경제를 몰락시키는 주범이 월급을 오백만 원 받아온 중산층이 아들 두 사람 학원비 주고 나면 생활비가 안 남아. 생활비가. 그러면 그 학원을 안 보낼 수가 있나? 그러면 그 생활비가 안 남는 돈을 가지고 또 은행 이자를 내야 돼. 그것까지 내고 나면 아파트 관리비 내야 돼. 핸드폰 요금 내야 돼. 자동차 세금 내야 돼. 그 사람이 시장 가서 반찬 사올 돈이 있나? 옷 사 입을 돈이 있습니까? 직장은 열심히 다니는데 골병만 남고 몸에 병만 남고 거지 되는 거예요. 맞죠? 이 혁명은 너무 많기 때문에 혁명 이름만 부르겠습니다. 취업혁명, 유엔본부 판문점 이전하는 유엔혁명, 그 다음에 십칠 번째 화폐혁명, 십팔 번째 전경도, 경전도, 동서를 통합하는 지역혁명, 그 다음에 징병제를 없애는 모병, 모병제도를 하는 징병혁명, 농지거래 자유화를 하는 농지혁명, 그 다음에 농약 공장을 없애는 농약혁명, 그 다음에 부패, 쌍벌제 폐지하는 부패혁명, 그 다음에 어음보험공사를 만들어서 부도어음에 대한 위협을 완전히 없애버리는 어음혁명, 그 다음에 생활혁명, 경매제도로 인해서 가정의 생필품을 압류하거나 전세금을 압류하거나 이런 제도가 폐지되는 어음, 음, 생활혁명, 그 다음에 보훈혁명, 육이오 참전 월남 참전 용사는 오억 원을 지급하며 매월 삼백만 원씩 주는 보훈혁명, 그 다음에 노동혁명, 노동조합이 폐지되면서 노조와 관리자가 기업 자척, 기업가족협의회를 만들어서 노동조합이 없어지고, 이십일곱째 장기혁명, 자기 장기가 안 좋은 사람은 국가에서 신청하면 이 시간을 최단시에 수술해주는 장기혁명. 그 다음에 도덕혁명, 간혼상제는 국가가 공영제로서 챙긴다. 부모님 돌아가면 천만 원, 대통령의 조화, 결혼하면 일억 원, 애 낳으면 오천만 원, 생일날 십만 원과 금일봉. 모든 간혼상제는 국가가 챙기는 도덕혁명. 그 다음에 스물아홉 번째 장애혁명, 행복추구권을 확대해 줍니다. 장애인들은. 그 다음 주택혁명, 그 다음에 벌금혁명. 모든 죄수들은 벌금으로 해서 연간 백조 정도를 확보해서 국민배당금으로 쓰고, 죄수들은 벌금을 내면 되는데 아주 중한 범죄자들은 벌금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거는 일부밖에 안 됩니다. 자, 벌금혁명. 그 다음에 서른두 번째 카드혁명. 만 원 이상은 카드를 쓰지 않을 경우에는 문제가 생기는 카드혁명을 해서 카드를 쓰지 않고서 빠져나가는 세금이 연간 백조 정도 돼요. 이 백조를 만 원 이상은 카드를 의무적으로 쓰게 함으로써 돈이, 세금이 엄청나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카드혁명. 그 다음에 서른세 번째 식수혁명. 여러분들이 마시는 물은 이제 일급수로 만들어서 전 국민에게 공급한다는 거. 알겠죠? 이 서른세 가지 혁명을 삼십 년 전에 만들어서 대통령에 출마했던 사람이 누구죠? 누굽니까? 나는, 나는 대통령이 되어도 어떠한 전직 대통령들에 대한 모함이나 수사하지 않습니다. 절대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이나 이명박 대통령들이 그렇게 들어간 것에 대해서는 유감입니다. 대통령도 사람이기 때문에 일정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전 세계 앞에 우리의 대통령을 지낸 자들을 모독하거나 모욕적으로 우리 국민은 쉽게 욕설을 퍼붓고 하는데 이 문화는 반드시 고쳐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보복 정치를 하지 않는데 단 한 가지, 국회의원들을 정신교육대 보내는 거 보복 정치 아닙니다. 교육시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절대로 보복 정치 아닙니다. 그 국회의원들도 사랑하는 아내와 딸과 아들이 있어요. 그리고 노부모를 모시고 있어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교육만 시키지 대한민국 감옥은 다 없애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중범자들은 벌금 낼 돈이 없는 사람은 저 중국 사막으로 가서 몽고 사막에 가서 황사 없애는데 평생 몸을 바쳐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중범자들, 상습범인들, 이런 사람들은 교도소 들어갔다 몇 년 있다 또 나오고 더 가고 나오고 이거는 없어집니다. 다시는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대통령의 다음 이십 대 대선에 대통령으로 당선되겠습니다. 이것으로 대통령 수락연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폐지가 열 개가 있죠. 오늘 이거 내한테 잘못 걸렸어요. 김영란법 폐지, 금융실명제 폐지, 헌법재판소 폐지, 수능시험 폐지, 상속세 폐지, 노조 폐지, 전교조 폐지, 쌍벌제 폐지, 교도소 폐지, 징병제 폐지. 요게 우리 망국의 주범입니다. 자, 카운트다운 합시다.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사라져라! 파! 국회의원 세비 NO! 국회의원 기득권 NO! 지자체 선거 NO! 요게 망국의 주범입니다. 안보불안 NO! 수능시험 NO! 청년실업 NO! 결혼기피 NO! 저출산 NO! 국민부채 NO! 학자금 부채 NO! 없애버릴까요? 다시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